수줍은 내 손을 잡아주던 날 먼저 안아주는 김문수뿐이죠. 이미 알고 있어요.
다 차단시켰어, 소리.
김문수뿐인 걸. 눈부시게 심장 속에 새겨진 이런 김 김문수 때문에 가슴이 이 심장이 두근두근. 난 문수만을 사랑해. 난 맘 가득 외치는 말. 두 눈을 꼭 감고서 수줍은 내 손을 잡아주던 날 먼저 안아주는 김문수뿐이죠.
이제는 김문수 국민 위한 대통령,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김문수 대한민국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 힘 손잡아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대한민국 만들어 나갈 유일한 사람, 따뜻한 평화를 이끌 이번 김문수 함께 선택해 이번뿐인 거야. 이제는 김문수 국민 위한 대통령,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김문수 대한민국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 힘 손잡아 김문수.
따뜻한 평화를 이끌 이번 김문수 함께 선택해 이번뿐인 거야. 이제는 김문수 국민 위한 대통령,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김문수 대한민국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 힘 손잡아 김문수. 이제는 김문수 국민 위한 대통령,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김문수 대한민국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 힘 손잡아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확인해 주세요. 자,
아, 귀가 좀 멍멍해서.
관세 폭탄 처맞고는 입 다물고 있으라고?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확인해 주세요.
좀 막히면 다 죽는 거야.
전혀 화면이 난 안 보여.
새롭게 대한민국 기호 이 번 정정당당 김문수가 자유주도 성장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위해 취임 즉시 한미 정상회담을 추진하겠습니다. 취임하자마자 움직입니다. 관세 장벽 외교로 뚫겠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나섭니다. 세계에 대한민국 기업의 가치를 설명합니다. 원자력 발전 비중 확대로 산업용 전기료 인하 추진하겠습니다. 기업도 노동자도 함께 사는 일터, 합의로 푸는 근로시간, 과도한 세금은 줄이고 기업과 가정의 소통을 키웁니다. 기업이 잘 돼야 좋은 일자리가 나오고 기업하기 좋은 나라가 위대한 대한민국의 초석입니다. 기호 이 번 정정당당 김문수, 자유주도 성장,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위해 새롭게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지방선거는 이유로 이렇게 개무시 당해야 돼? 아, 진짜 일보다 출퇴근이 더 힘들어. 새롭게 대한민국 기호 이 번 정정당당 김문수가 지티엑스로 연결되는 나라, 함께 끄는 대한민국을 위해 지티엑스 오 대 광역권 확대를 추진하겠습니다. 전국이 역입니다. 출퇴근 삼십 분 시대, 하루가 여유로워집니다. 도시와 하나로 지역이 함께 뜹니다. 메가시티로 대한민국을 키웁니다. 규제 없는 자유지대, 새로운 성장이 불꽃을 지핍니다. 행정수도 세종, 이제는 완성할 시간입니다. 지역균형 발전의 시작은 교통 인프라입니다. 기호 이 번 정정당당 김문수, 지티엑스로 연결되는 나라, 함께 크는 대한민국을 위해 새롭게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헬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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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조선? 청년이 희망이라고 말하지 마. 현실은 지옥이거든. 새롭게 대한민국 기호 이 번 정정당당 김문수가 청년이 크는 나라, 미래가 열리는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청년이 외면당하지 않도록 연금개혁으로 미래의 짐을 덜겠습니다. 청년이 일하고 싶은 좋은 일자리, 저 김문수가 만들겠습니다. 청년이 집 때문에 힘들지 않도록 국가가 먼저 움직이겠습니다.
저기 국장님한테 전화 좀 하세요.
결혼, 사랑만으로 충분하게 부담은 국가가 덜겠습니다.
국장님한테 전화 주세요. 저 차를 가게 앞에다 세워놨는데요.
아이 키우는 걱정, 걱정은 줄이고 부담은 함께 나누겠습니다.
문 열어가지고 지금 아까 까만들이더라고요. 저 앞에다 세워놨어요.
청년의 시작, 돈 때문에 막히지 않게 하겠습니다. 공부엔 정당한 보상, 기회는 모두에게 공정하게 바꾸겠습니다. 청년이 꿈을 꾸고 도전할 수 있는 사회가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미래가 열리는 대한민국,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번 돈 세금으로 뜯기는데 어떻게 자산을 불리라는 건데? 상속도 투자도 집 한 채 갖는 것도 죄냐? 새롭게 대한민국 기호 이 번 정정당당 김문수가 중산층 자산 증식 기회의 나라 만들겠습니다. 세금도 물가처럼 현실에 맞춰야 합니다. 국민의 자산 증식에 도움될 세제 혜택, 투자 다양성 지원에 힘쓰겠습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남긴 재산, 세금이 부담이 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교통부터 육아까지 생활비 걱정 덜어드리겠습니다. 세금 폭탄 걷어내고 부동산 시장을 정상으로 돌리겠습니다. 중산층이 두터워져야 건강한 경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호 이 번 정정당당 김문수, 중산층 자산증식 프로젝트, 기회 대한민국을 위해 새롭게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지친 일상 속에 함께 두 손 잡아 우리 곁에 이번 김문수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자. 함께 걸어가자. 행복 세상 만들자. 살기 좋은 대한민국 김문수와 함께. 국민의 힘으로 다 함께 모여 새롭게 앞으로 나가보자. 생각하는 김문수 이번 김문수 이번 김문수 새로운 세상을 위해 함께 나가자. 이번 김 이번 김문수 따뜻한 평화를 만들어 김문수 한 대한민국 우리 함께 만들자. 더 좋은 세상을 위해 김문수와 함께. 뜨거운 눈물이 앞을 가려도 우린 절대 쓰러지진 않을 거야. 국민만을 생각하는 김문수 이번 김문수 이번 김문수 새로운 세상을 위해 국민과 함께 나가자. 이번 김문수 이번 김문수 따뜻한 평화를 만들어. 랄라라랄라 랄랄라라라
우리 곁에 국민의 힘 새로운 대한민국 준비된 대통령 김문수 함께 앞으로 나가. 김문수 김문수 우리의 김문수 영원히 국민만 생각해. 기호 이 번 김문수. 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우리 곁에 국민의 힘 새로운 대한민국 준비된 김문수 함께 앞으로 나가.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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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국민만 생각해. 기호 이 번 김문수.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준비된 대통령 김문수 함께 앞으로 나가. 김문수 김문수 우리의 김문수 영원히 국민만 생각해. 기호 이 번 김문수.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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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하고 싶어요. 이 번 이 번 이 번 너무 좋아요. 김문수 이제 모두 다 바꿀게요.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겠어요. 새롭게 앞으로 나아갈게요. 든든하게 여러분 지킬게요. 국민의 힘 시계의 초침 소리는 언제나 여러분 위해 정신없이 쉴 새 없이 뛰고 또 달려갈게요. 김문수 믿고 따라와요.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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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하고 싶어요.
이 번 이 번 이 번 너무 좋아요. 김문수 이제 모두 다 바꿀게요. 위대한 대한민국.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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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하고 싶어요. 이 번 이 번 이 번 너무 좋아요. 김문수 이제 모두 다 바꿀게요. 위대한 새롭게 앞으로 나아갈게요. 든든하게 여러분 지킬게요. 위해 정신없이 쉴 새 없이 뛰고 또 달려갈게요. 김문수 믿고 따라와요. 퇴근 퇴근 퇴근하고 싶어요. 이 번 이 번 이 번 너무 좋아요. 김문수 이제 모두 다 바꿀게요. 위대한 대한민국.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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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하고 싶어요. 이 번 이 번 이 번 좋아요. 김문수 이제 모두 다 바꿀게요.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겠어요. 이 번 김문수 좋아. 김문수 오직 국민 위해 달려가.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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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하고 싶어요. 이 번 이 번 이 번 너무 좋아요. 김문수 이제 모두 다 바꿀게요. 위대한 대한민국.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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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하고 싶어요. 이 번 이 번 이 번 너무 좋아요. 김문수 이제 모두 다 바꿀게요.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겠어요. 김문수와 함께 해봐요. 기호 이 번 김문수 찍어주세요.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기호 이 번 김문수 사랑할 거야.
강인한 대한민국 만들 새 일꾼, 믿을 사람 바로 김문수. 국민을 위해서 달려나가는 우리 삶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김문수 너뿐인 거야. 기호 이 번 김문수 찍어주세요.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기호 이 번 김문수 믿어주세요. 여러분 사랑할 거야. 강인한 대한민국 만들 세군, 믿을 사람 바로 김문수. 국민을 위해서 달려나가는 우리 삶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김문수 너뿐인 거야. 기호 이 번 김문수 찍어주세요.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기호 이 번 김문수 믿어주세요. 여러분 사랑할 거야.
김문수 진짜예요. 이름과 이념의 김문수, 국민만을 생각하는 김문수 이 번 국민의힘 참입니다. 이 번 김문수. 국민 위에 달릴게요. 김문수. 아름다운 세상 위에 김문수. 충실한 일꾼 될게요. 김문수. 진짜 진짜 백이. 옆 사람이 대들어도 웃어주고요. 불청객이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이번 김문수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예요. 김문수입니다. 항시 즐겁게 유쾌 상쾌 통쾌. 예, 김문수예요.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김문수, 여러분 언제든지 지킬게요. 국민의힘 김문수 진짜 진짜예요. 믿음과 신념의 김문수 이 번, 국민만을 생각하는 김문수 이 번, 국민의힘 찾아갑니다. 이 번 김문수. 국민 위에 달릴게요. 김문수. 아름다운 세상 위에 김문수. 충실한 일꾼 될게요. 김문수. 진짜 진짜 백이. 국민 위에 달릴게요. 김문수. 아름다운 세상 위에 김문수. 충실한 일꾼 될게요. 김문수. 진짜 진짜 백이. 옆 사람이 대들어도 웃어주고요. 불청객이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이번 김문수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예요. 이번
대한민국 민생을 향하 하루 종일 김문수가 뛰어다닌다. 기호 이 번 김문수 찍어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자. 과거를 넘어 미래를 향해 우리 같이 삶을 위해 따뜻한 변화 만들어가 대한민국 하나가 된다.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국민을 위해 통합의 시대 하나 위해 김문수 뛴다. 대한민국 민생을 향하 하루 종일 김문수가 뛰어다닌다. 기호 이 번 김문수 찍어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자.
과거를 넘어 미래를 향해 우리 같이 살고 있고 따뜻한 변화 만들어가 대한민국 하나가 된다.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국민을 위한 통합의 시대 하나 위해 김문수 뛴다. 대한민국 민생을 찾아 하루 종일 김문수가 뛰어다닌다. 기호 이 번 김문수 찍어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자. 대한민국 민생을 찾아 하루 종일 김문수가 뛰어다닌다. 기호 이 번 김문수 찍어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자.
어머니 그거 끝나면 그만하게요. 삼십 분이야. 좀 여기는 다음에는 좀 일찍 와야 돼. 한 번 더 올 때. 시간이 기니까.
기호 이 번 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세상이 힘들어도 김문수 보면 믿음을 통해 웃고 사는 거지. 이런 게 행복이지. 우리 온종일 김문수 보면 머리에 햇빛이 되어 이렇게 놀라운 게 행복이지. 언제나 국민과 함께 국민의 행복 위해 오늘도 준비된 이번
수고하셨습니다.
은파 호수공원인가?
네.
아니 우리 저기 어디야?
한번 인사, 인사 한번 해주시고.
벚꽃 저기 축제하던데. 예, 잠깐만요. 아, 예, 여기가 지금 예, 군산시 예, 공단 삼거리입니다. 예, 이쪽으로 쭉 가면 공단이 있어서 대형차들이 많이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하여간 인사하고 다리도 많이 아프고 또 잠을 못 자가지고 졸려가지고 굉장히 막 힘이 들지만은 하여간 최선을 다해서 우리 김문수 후보 이 전라도에서 특히 군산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예, 확실하게 찍을 수 있도록 하여간 최선을 다해서 그래서 우리 김문수 후보가 당선되는데 우리 군산시에서 결정적으로 역할을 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다 열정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